계시가 뭔가를 좀 말씀드릴게요. 왜 계시라는 말을 쓰냐면요. 지금 이야기한 복음은 누가 다 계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맞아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지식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과 지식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이해할 수는 없죠.
절대로 이해하지 못해요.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 계시라는 행위를 통해서 여기 볼게요. 계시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신비, 거룩한 진리, 하나님과 뜻과 섭리를 누구에게 알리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친히 나타내 보이시는 거룩한 행위를 나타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지식을 우리에게 알리는 방법을 뭐를 사용했냐면 성경을 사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관련된 이 신적인 지식을 하나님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 어떻게 하셨냐면 지금까지 된 계시의 내용을 어디에다 기록해 하셨어요?
책, 성경책에.
책에다 기록해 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성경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접할 수 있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접한다고 해서 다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네.
성령님이 하는 역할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님과 같은 분이고, 두 번째는 우리를 구원의 보증을 삼아 주셨고, 세 번째가 뭐였나 기억나세요?
네. 네.
성경의 말씀을 깊게 깨달아 알도록 해주신 거예요.
깨달아 알게. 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가 성경에 있고 우리 사람들이 그걸 봄으로써 놀라운 변화에 오게 된 것이죠.